띠띠 빵빵. 안녕하세요. 코인드라이버 이진환 전문가입니다. 2023년도 7월 13일 오후 3시 13분입니다. 이야, 여러분, CPI 발표는 좋았는데 왜 이렇게 하락을 할까요? 비트코인이요. 진짜 외줄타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3,900만원의 이 막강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바닥을 그리고 있는데요. 진짜 여기서 무너지면 아마 조금 더 하방으로 보게 될 겁니다. 차트적인 관점을 말씀드리기 전에 일단 왜 이렇게 하락이 나오고 있는지, 왜 CPI는 좋았는지 그 원인을 좀 알아봐야 할 시간인데요. 일단 잘 아시다시피 아마 어제 늦게까지 보신 분도 있으실 거예요. 일단 CPI 수치는 잘 나왔습니다. 어제 일단 CPI 발표가 있고요. 예상보다 미국, 그러니까 6월 CPI는요, 7월 인상까지 막을 정도는 아닙니다. 결국 7월이 마지막으로 인상일 가능성을 보여주었다는 의미가 나왔다는 건데요. 일단 파월 의장이 늘 강조하는 건 임대료 부분입니다. 이 임대료를 제외하고요. 근원 서비스 물가도 상승세가 멈추었다는 게 결론적으로 나왔죠. 근데 이렇게 6월 CPI 수치가 긍정적인 결과를 보인 가운데에도 비트코인은 여지없이 유지되다가 오늘 또 13일부터 또 하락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24시간 동안 1% 정도 하락을 하면서 약 30,300달러의 거래가 되다가 이제는 그거보다 낮은 거래 형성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낙관적인 인플레이션 수치가 논리적으로 보면 비트코인 상승으로 이어지는 건 분명히 맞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동성이 급증하는 와중에도 가격은 오히려 반대로 갔거든요. 그러면 금리 인상이 문제냐? FOMC에 따르면요, 금리 인상 0.25%를 올릴 것이라는 게요, 오히려 더 높아졌습니다. 94.9%까지 기록했고요. 그럼 이게 정말 금리 인상 이슈였을까요? 제가 봤을 때는요, 금리도 무시를 못하지만 오늘 살펴봐야 할 내용의 그 중요한 이슈가 있습니다. 바로 이 실크로드 얘기입니다. 이 실크로드는요, 이미 아신 분들 계실 거예요. 우리는 이미 3월에 이 실크로드를 접했습니다. 이 실크로드 문제, 미 정부의 이 실크로드 문제가 생길 때가 바로 CPI 시기일 텐데요. 이걸 살펴볼 이유가 오늘 있습니다. 이 실크로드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먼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쉽게 비유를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국세청에서요, 세금을 안 내는 불법 고액 체납자들을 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뉴스로도 많이 접하셨을 거고요. 뭐 이런 건 당연히 보셨을 거예요. 국세청에서 집을 뜯고 들어갔더니 뭐 명품 가방, 구두, 돈이 없다면서 세금 낼 돈 없다면서 막 차량 고급차 타고 이런 거 보신 적 있으실 거거든요. 결국 미정부도 똑같습니다. 미정부도요, 이렇게 불법적인 일들을 하시는 분들한테 그 압류를 하는 와중에 압류품 중에 하나가 바로 비트코인입니다. 미국 정부도 결국 국세청이 있겠죠. 그 비트코인을 압류를 한 게 대표적으로 이 실크로드입니다. 이 실크로드는요, 로스 울브리히트라는 가 만든 다크 웹입니다. 그래서 이름부터가 anonymous marketplace라는 거예요. 정말 다크 웹, 불법 상품과요, 서비스를 결제하는 곳인데요. 이때 사용하는 게 바로 비트코인이었습니다.
근데 이거를 FBI가 잡아냈고요. 이 사이트를 폐쇄한 게 2013년입니다. 이때 이 운영자였던 로스 울브리히트가요, 2015년경 재판 결과가 나왔는데 정말 역시 미국입니다. 종신형 받았습니다. 이렇게 종신형을 받았는데 이거에 대해서 압류했던 비트코인이 어마어마하게 남아 있습니다. 바로 5만 개가 넘게 있습니다. 그 5만 개가요, 현재 뉴욕 남부지방법원에 제출된 서류에 따르면 미국 정부가 가지고 있는 5만 개 중에서 이 비트코인을 2023년도 올해 4번에 걸쳐 매각을 한다고 합니다. 날짜까지가 나와 있어요. 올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자료를 보시면 미국 정부가 비트코인에 대해서 올해 동안에 4번에 걸쳐서 매각을 한다는 얘기가 나와 있는데요. 결국 올해로 따지면 이제 5개월 정도밖에 남지 않은 거거든요. 사실 시기는 되게 짧아요. 그게 그러면 이 단기간에 5번을 다 팔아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이미 한 번을 팔았습니다. 그때가 언제였냐면 바로 3월이었습니다. 이 3월에요. 미국 정부가 이동한 금액이 3억 달러였습니다. 이 3월에 이동한 게 비트코인 개수로 따지면요, 3월 9,861개의 비트코인을 2억 1,600만 달러에 판매를 했고요. 이때 비트코인의 시세의 영향은 마이너스 5%까지 빠지게 되었습니다. 결국 우리는 여기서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이 남은 매각의 시나리오를 고려해 볼 필요가 있고, 미국 정부가 가지고 있는 비트코인의 개수가 너무 많기 때문에 시장에 분명히 하락으로서 존재할 수밖에 없다. 그걸 누군가는 또 살 사람이 없으면 더 큰 하락이 올 텐데요. 지난 3월에 여기서 우리는 초점을 맞출 필요가 있습니다. 미국 정부가 비트코인을 매각한 3월 14일은요, SVB 파산 등 은행의 위기가 한층 고조되던 시기였거든요. 미국 정부의 비트코인 물량이 나온 후에요, 비트코인은 큰 폭의 하락세를 보이다가 잠시 반등은 하긴 했어요. 그런데 이 시기가 되게 애매모호한 거죠. 3월 14일은요, 바로 CPI 발표가 있었던 시기였어요. 그런데 이번에 또다시 CPI 날짜를 맞춰서 하락이 나왔다는 거예요. 매도도 그렇게 나왔고요. 이 매도 날짜를 살펴봤어요. 그래서 그러면 언제로 나오냐면 바로 어제 CPI 발표에 맞춰서 날짜가 절묘하게 떨어진다는 거예요. 이 미 정부의 지갑 주소를 보면요, 12일 기준으로 엄청난 양의 BTC가 이동을 했다는 걸 볼 수가 있는 거죠. 이번에 또다시 비트코인의 대규모 이동이 됐고 또다시 하락으로 이어지고 있는 현재의 상황을 보면요. 그 코인데스크 US 보도에 따르면 on-chain 데이터를 기반으로 봤을 때 미국 정부가 소유한 추정되는 두 개의 지갑이 확실하고 이 중에 그 규모는 3,800억 원이라는 규모예요. 이 규모는 우리가 3월에 나왔던 하락과 맞먹는 규모인 거죠. 그때 기준으로 마이너스 5%의 하락이 나왔으니까 이번 또한 과연 나올지는 이제부터 시장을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이미 하락이 존재하고 있는 이 상황에서 남은 비트코인의 하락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올해라고 했으니까 나머지 두 번에 대해서도 유추를 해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고민을 해봤어요.
도대체 CPI 일정이 이번에 끝났으니까 언제 또 나올까? 일단 첫 번째는요, 6월 13일이 끝났습니다. 그리고 7월 10일이 끝났고요. 그러면 8월 10과 9월 13일이 있고요. 올해 기준으로 봤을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의 결과 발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또다시 봤을 때 나올 수 있는 FOMC 일정이 있습니다. 이거를 합쳐서 보면 이런 결과가 나오는 거죠. 우리는 지금부터 이제 다가오는 FOMC 올해 7월 27일에 한 번 있습니다. 그리고 CPI 발표는 5번이 남아 있고요. 그리고 FOMC는 4번이 남아 있습니다. 앞으로 계속적으로 2번의 인상을 언급하고 있고 또다시 CPI라는 변수가 5번이 남아있는 올해가 있는 상황인데요. 이 중에 최소한 3번 매각 시나리오가 있다고 가정을 해보면 이제부터 차트를 고려를 하고 봐야 하는 거죠. 제가 이 매각 시나리오에 대해서 사실 몰랐던 건 아닌데 좀 고려를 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왜냐면 3월에 나왔던 것들이 조금은 우연일 수도 있다라고 판단을 했으니까요. 근데 이번 같은 경우 이 정도면 미국에서는 의도하고 지금 하락을 시키고 있는 게 아닐까라는 합리적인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 차트는요, 그걸 좀 감안하고 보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일단 1차는요, 현재 구간이 아직까지 확실히 깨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섣불리 판단을 하기는 좀 애매한 것 같고요. 근데 제가 예전에 그 말을 했죠. 이 구간에서 지금은 지지를 받고 있는 구간이 여기를 줄지는 모르겠다. 기억나실 거예요. 이 자리를 줄지는 모르겠는데 이 자리를 주면 그때는 확실히 매수를 해볼 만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보수적이냐 공격적이냐의 차이라고 늘 말씀을 드렸잖아요. 만약에 이 자리에 현재와 같은 이슈로 인해서 5%의 하락이 나온다고 하면 저는 지금부터는 과감하게 들어가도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지금부터 여기는 대신에 일부 손절을 하고 들어가는 전략적인 보수적이냐 공격적이냐의 스타일의 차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차이의 문제인 것 같고요. 여기까지 떨어갔을 때 이 반등은 아마 세게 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일단 주봉 자체가 너무 거래량이 들어온 상태에서 장대 양봉이 들어와서 2분의 1은요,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그냥 FM 매매법에 해당이 됩니다. FM 매매법으로 봤을 때 이 2분의 1 지점은 거의 그냥 매수로서는 가장 FM스러운 시나리오인 것 같고요. 근데 여기까지는 줄지는 아직까지는 모르겠어요. 깨졌다고 보기는 아직은 좀 드문 구간이기 때문에 주봉상으로 보면 아직까지는 3만을 지키고 있는 시나리오고요. 주봉상으로 보더라도 저점 자체가 깨고 있지 않아요. 달러로 보면. 지금 보시면 저점은 높아지고 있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깨졌다는 시나리오 봤을 때 말씀드리는 거고, 아직까지는 깨지지 않은 상황에서는 섣불리 판단하기 좀 힘들어도 단기적으로는 우리가 지금 어떤 이슈로 지금 하락을 요인을 갖고 있는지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다. 그게 바로 금리, FOMC 27일 날 남아있고요. 또 하나는 실크로드.
이 실크로드를 말씀드리는 이유는 미 정부가 불법적으로 하고 있는 사업장 중에서 압수했던 방법 중에 그 비트코인 중에서 하나가 대표적으로 실크로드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거를 처분을 할 때 미국 정부는 항상 손해를 보고 팔았습니다. 사실 미국 정부가 누가 그러겠어요? 비트코인이 그때부터 올랐으니까 지금 처분하는 게 좋겠습니다. 이건 트레이딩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은 그냥 정부이기 때문에 특정 날이나 이런 것들을 계획적으로 아마 판매를 할 것 같습니다. 근데 그게 뭐 시세적으로 영향을 끼칠 것 같지는 않고요. 이런 여러 가지 좀 변수가 갖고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시장에 대해서 저점을 깨지 않았고 일봉상으로 이탈을 했다고 볼 만한 요소는 아직까지 없기 때문에 섣부른 판단은 좀 그렇지만, 그래도 과거의 이 경험으로 봤을 때 미 정부가 올해 4번에 남은 5번을 판다고 했을 때 이미 2번을 팔았고, 두 번의 대부분의 하락들은 CPI 날짜에 맞춰 팔았고, 날짜에 맞춰서 대부분의 하락들은 3억 달러가 넘었을 때는 5% 이상의 하락이 왔다. 요 정도를 좀 감안하시고요. 또 여기서 추가를 하자면 그 역량은 보통 매도를 할 때 분할 매도를 했습니다. 그때는 총 3일에 걸쳐서 하락이 나왔다는 걸 명심해 보시면 이게 정말 첫 하락일 수도 있다는 걸 좀 감안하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섣불리 판단하기는 힘들지만 하락을 하더라도 걱정하지 말으셔야 하는 게 우리는 전략과 대응을 가지고 응하기 때문에 그때는 여기서 다시 과감하게 받아보는 그런 매수 전략을 취하시면 될 것 같고요. 결국 우리는 15개월 만에 금리가 결국 동결은 되었지만 연준은 향후 물가 상황에 따라 올해 말까지 최대 두 차례에 걸쳐서 금리 인상 가능성을 계속적으로 내비치고 있습니다. 인플레이션은 그들의 목표는 2%이긴 하지만 거의 모든 위원이 올해 중 추가 금리 인상이 적절하다고 말을 할 정도로 매파적인 시각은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시각이에요. 결국 이번에 CPI 지수가 좋았다곤 하지만 또다시 오늘 이후로 PPI 지수가 또 따라옵니다. 결국 PPI와 CPI의 종합적인 지수에 따라서 27일 이후에 나오는 FOMC의 금리 인상 여부가 남아있을 것이라 보고 있고요. 많은 분들이 94.5%라는 이슈로 금리가 상승할 것이라 보고 있습니다. 결국 이러한 요인으로 보면 이번 상승은 그래도 많이 높은 확률로 될 가능성이 있고요. 그리고 그 후에 정리드렸던 것처럼 27일에 FOMC 그리고 8월 10일에 바로 텀을 두고 CPI 결과가 또 나오는 상황이기 때문에요. 이 5번 중에 이제 앞으로 2번은 최소한 매각을 할 겁니다. 그때는 또다시 하락을 나올 테니까요. 만약에 지금과 같이 원래 목표로 했던 32K 이상이라면 그때부터는 제가 계속적으로 이제는 매도로서만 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우리는 지금 항상 세 번째 산을 가고 있다. 이걸 기억하시고요. 상승보다는 현재로 봤을 때 후로 갈수록 매도의 의견이 강하다는 걸 좀 잊지 마시고 트레이딩을 하시면 여러분들의 시드는 최소한 지키는 포지션으로 안전하게 전략적으로 매수 매도를 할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은 일단 실크로드와 여러 가지 방면으로 하락의 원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오늘 하단 링크를 보시면요. 텔레그램 링크가 있습니다.
평소에 있던 이진한 링크는 아니고요. 저희 쪽에 트레이더분 한 분이 들어오셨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거고요. 여성 트레이더 분이십니다. 저도 정보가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오늘은 추천을 하면서 입장을 도와드릴게요. 근데 사실 200명밖에 입장이 안 되는 방이기 때문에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만 아마 입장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진한 전문가였습니다.